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빌립보서 일 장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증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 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어떤 이들은 착한 뜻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나니 이들은 내가 복음을 변증하기 위하여 세우심을 받은 줄 알고 사랑으로 하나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하느니라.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애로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대 무엇을 택해야 할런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벌써 우리가 빌립보서를 읽고 있습니다. 이 빌립보서도 에베소서처럼 옥중서신이에요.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 들렸던 교회입니다. 위치는 마게도냐 지방이에요. 그리스의 북쪽 지방쯤 되죠. 거기에서 첫 번째 가는 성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빌립보서의 주제는 기쁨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장밖에 안 되는 이 짧은 편지에 기쁨이라는 단어가 열아홉 번이나 나옵니다. 특별히 십팔 절에서는 바울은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죠. 기쁠만 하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고난 가운데서도 기뻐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 기뻐한다고 기뻐하리라고 말하는 것일까요? 첫 번째, 바울은 감옥에 갇힌 환경 가운데서도 기뻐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라고 말을 합니다. 또 십삼 절에서는 나의 매임이 라고 말하는데 바울이 당한 일, 바울이 매인 것, 그것은 바울이 로마의 시위대 뜰 안에 그 감옥에 갇혀 있는 상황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감옥에 갇히는 상황이 바울의 기쁨을 빼앗아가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런 힘든 상황이 오히려 복음 전파에 도움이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상황이든지 불평의 거리를 찾으면 얼마든지 불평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도 기뻐할 거리를 찾으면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 힘들었겠지만 또 바꿔서 생각하면 감옥의 경비병들이 바울을 암살하려는 유대인들로부터 지켜주는 경호원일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감옥에 있기 때문에 로마 정부의 공직자들을 만날 기회도 더 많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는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 너희 빌립보 교인들에게 문안한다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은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은 비록 감옥에 갇혔지만 그 상황을 통해서 더 좋은 일들을 이루어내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환경 가운데서도 낙심하기보다는 기뻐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힘든 인간관계 가운데서도 기뻐한다고 말씀합니다. 바울을 힘들게 했다는 것은 그 환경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서 오는 어려움도 무척 바울을 힘들게 했습니다. 사실 우리의 기쁨을 제일 많이 빼앗아가는 것은 환경보다 오히려 인간관계 아닐까요? 십오 절 말씀 보시면 어떤 이들은 투기와 분쟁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은 나의 매임에 괴로움을 더하게 할 줄로 생각하여 순수하지 못하게 다툼으로 그리스도를 전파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바울을 괴롭게 하는 그들은 불신자가 아니지요. 함께 예수 믿는 형제고 함께 전도하는 동역자들이에요. 그런데 그들이 핍박하는 거예요. 무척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만 전파된다면 자기가 욕을 먹어도 기뻐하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 바울은 삶과 죽음의 경계 가운데서도 기뻐합니다. 바울은 이제 로마에서 재판을 받으면 어쩌면 사형 선고를 받고 죽임을 당할 수도 있지요. 만약에 죽는다면 사랑하는 주님 곁에 갈 수 있어서 기쁘고, 죽지 않고 살면 복음 전할 수 있어서 기쁘다는 것이에요. 우리도 바울처럼 기뻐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